우유. 우와, 얼른.
차 안 와, 아직. 우유야, 앞으로 가자.
우유야.
우유야, 일로 와.
나이가 들어 보인다.
<laughs> 우리 하지니 신났어.
빨리 달라봐.
저 마당에서 이러고 놀면 될 것 같아.
응. 맞아, 오빠 맞아, 맞아. 우유가 어, 여, 여잔 거 어떻게 알았어?
여자?
어.
우유다 여자 너?
어, 암컷이야.
암쳐?
응.
수컷은 어떻게 생겼다?
몰라? 수컷은 하진이처럼 뭐가 있겠지.
얼른 있다.
오, 깜짝이야. 우유야, 오빠 그래봐. 오빠가 데리고 갈게. 그래봐. <laughs> 조심해.
따라와. 우유, 우유야.
오빠 따라와. 그래.
오빠 따라와.
조심, 조심, 조심. 안 갈래, 안 간대, 안 간대.
아, 으아.